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이 아우토 크립토가 오늘 약 6%의 의미 있는 상승을 나타내주고 있는데요. 지금 우리가 이 흐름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세력들의 시세 초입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와 매집을 통해서 함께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고 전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제가 이 아우토 크립토의 세력들의 속셈은 물론, 그리고 과연 어디서 매도하면 좋을지 이 매도 타점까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소중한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아우토 크립토 같은 경우 이제 처음 듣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바로 자동차 보안 솔루션 전문 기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자율주행 그리고 AI하고도 큰 연관성이 있는 만큼 현재 이 현대차와 협업 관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상승 부분이 나온 이유가 바로 현대차의 자율주행 대기업 콕 찍어 이 AI를 키운다라는 이 기대감으로 상승한 이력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, 정부 정책 수혜주로 좀 거듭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, 현대차와 큰 연관성은 물론 자율주행 테마로서 강한 수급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절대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되고 이렇게 세력들이 상승을 줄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현재 구간, 여기 구간 보이시죠? 전고점을 소화하면서 오늘 이렇게 가격 자체를 올려놨다라는 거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가 있고, 현재 좀 아쉬운 거는 좀 의미 있는 거래량이 붙지 않는다라는 게 좀 아쉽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이 구간에서 거래량만 붙게 될 시 상단의 악성 매물 한 번에 소화하면서 강한 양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꼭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현재 이 로봇 관련주들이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이 부분도 물론 현대차와 정책 수혜주, 또 엔비디아가 강조한 이 physical AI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근데 이 자율주행도 physical AI에 대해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재료라고 볼 수가 있고, 현재 이 테슬라의 자율주행도 본격 시행될 예정에 있어 이 아우토 크립토가 현대차와 테슬라의 수혜를 받고 특징주로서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현재 구간 흐름 자체도 너무 좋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. 고점에서 내려오는 이 하락 추세를 어떻게 했죠? 하락 추세를 이렇게 추세 전환과 함께 쌍바닥을 만들면서 중요 저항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줬다라는 거예요. 현재 이평선 또한 수렴 단계에서 발산이 곧 폭발적으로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발산이 나오기 전에 함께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라고 바라볼 수 있습니다. 우선 현재 구간에서 좀 단기적으로 밀리게 된다면은 15,200원에서 그리고 15,000원 구간까지는 흐름을 어느 정도 지켜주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이 구간에서 가격 라인 확실하게 지켜주게 된다 하면은 저희는 그 다음 저항으로는 17,200원 부근까지는 좀 흐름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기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 이 구간에서도 거래량 들어오면서 강하게 음봉으로 밀려났던 구간이고, 여기서도 어떻게든 지켜주려고 했던 강한 지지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밀려났던 의미 있는 가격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구간 15,000원 큰 훼손 없이 가격 라인 잘 지켜주게 된다면은 17,200원까지 노려볼 수 있고, 17,200원 중요 매물대 소화하면서 안착하게 될 시 더 강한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도 타점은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구간 함께 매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 이 현대차의 수출 데이터도 나왔죠. 수출 데이터 현재 이 관세 우려에도 긍정적인 모습을 나타내주고 있고, 그리고 현대차도 앞으로 글로벌 경쟁에 있어 이 자율주행을 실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자율주행 테마도 지속적으로 부각될 예정에 있는데, 이 아우토 크립토가 세력들이 이렇게 시세를 서서히 모아가고 있고 곧 강한 상승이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지금 흐름을 여러분들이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밀린다고 하더라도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소폭 늘렸다가 상승으로 전환될 것으로 바라보고 있고, 우리가 이제 주봉 차트를 봤을 때도 주봉 차트 큰 의미는 아직 없습니다. 하지만 여기 구간 보이시죠? 거래량 들어오면서 양봉 도지로 추세 자체를 상방으로 만들어준 의미 있는 캔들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 구간에서 5일선 타면서 상단에 있는 악성 매물 소화하며 가격 자체 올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런 흐름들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대차의 자율주행은 물론 그리고 테슬라하고도 큰 연관성에 엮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가격대 꼭 체크하셔서 저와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꼭 만드시길 바라고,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브리핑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. 하지만 그 다음 매도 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더라도 17,200원 부근까지 흐름이 나올 수 있고, 여기 구간에서 더 추가적으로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이럴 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건데, 제가 이 매도 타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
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제 개인 번호로 우리가 하반기에 부자가 되자라는 의미에서 부자 아니면 아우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아우토 크립토 타점은 물론 우리가 수익 볼 수 있는 전략 브리핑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전략 꼭 참고하셔서 저와 함께 수익 나는 매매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놓쳐선 안 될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드리자면,
제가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. 바로 최근 10년간 코스피 지수의 월별 평균 수익률인데요. 보시면 이 8월부터 10월까지 증시의 하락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가 이럴 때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요? 바로 저와 저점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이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 이때 함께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는 지금 욕심내서 매수할 게 아니라 확실한 타점을 통해 짧게 먹을 수 있는 건 함께 먹고, 또 긴 호흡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함께 끌고 가면서 올해 초에 모아뒀던 이 종목들 굉장히 많잖아요. 뭐 알테오젠, 두산에너빌리티, 올릭스 다양한 종목들 이렇게 수익률 굉장히 크게 낸 것처럼 이런 기회가 다시 찾아온다라는 거예요. 제가 이 코스피 지수도 함께 보여드리자면 최근에 연락 주신 분들도 올해 초부터 이렇게 증시가 많이 상승했을 때 함께 이 구간의 수익을 못 내서 아쉬움이 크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속상하고 아쉬움이 컸지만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 조정 후에 강한 상승이 나오는 것처럼 지금은 상승이 어느 정도 나왔고 다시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다가 이때 함께 저점 매수를 모아가 지수가 반등하며 연말 랠리가 왔을 때 함께 수익 나는 매매를 추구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고, 제가 이 유튜브 안에서 많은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요. 이런 증시 조정에 있어서도 우리가 낙주 매매 아니면 단타를 통해서 수익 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채널 함께 시청해 주시고, 제가 이 조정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려서 좀 많이 속상하고 기분이 안 좋으실 겁니다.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제 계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여러분들 제 닉네임이 뭘까요? 바로 급등주 보호구역이잖아요. 우선 우리가 함께 이 계좌를 지키고 돈을 지켜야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매수를 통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무조건 상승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세력들의 의도가 정확하게 뭔지, 시장에서 주목하고 있는 재료와 이를 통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을 찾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나는 전략을 끌고 나가고 있습니다.
저를 통해서 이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고 인증사진까지 남겨주고 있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 보는 걸 보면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고 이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있죠. 여기 보시면 이 다날 같은 경우 23.9% 그리고 기존 초기 구독자분은 이렇게 41%의 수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
이 많은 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셔도 제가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와드리고 있고, 제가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공유하냐면 바로 제가 이 기업을 분석하고 또 세력들의 심리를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. 현재 차트는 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 수익 인증 남겨준 달바 글로벌 차트입니다. 현재 달바 글로벌을 보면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세력들이 이렇게 강하게 매집을 진행할 때 이 달바 글로벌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지 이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주식에서 여러분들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? 우리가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하더라도 그 이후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워요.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 11%의 반등이 나와 만약에 우리가 5%에서 8% 수익을 먹어봐요. 근데 그 이후에 지속적인 양봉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이 수익 자체를 끌고 갈 수가 있고, 우리가 이 30%에서 40%의 수익을 먹을 수 있던 걸 만약에 5%에서 이 10%만 먹어봐요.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투자로 심적 고생하지 마시고 편하게 주무시라고 이 무료 브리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, 그 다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매도 수급선이 있습니다. 이 수급선이 캔들하고 만나면서 매도세가 지속적으로 나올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어요. 보시면 어떻게 됐죠? 보시는 것처럼 이 고점 라인에서 영망치 음봉이 나오고 이렇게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보시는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면서 우리가 이런 리스크도 함께 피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제가 추구하고 있는 매매는 이 세력들의 매집 지표를 활용해서 세력들이 저가에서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 세력들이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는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면 제 유튜브가 더 커져가면서 이 구독자 수도 큰 폭으로 늘 수가 있고 제 자신에게 뜻깊은 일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종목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. 네, 우리 기술 투자도 함께 보여드리면 이 중요 구간 크게 이탈 나오지 않고 아래 꼬리로 지속적으로 지켜주고 있죠. 세력들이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끌어올리고 싶다라는 거예요. 세력들의 매집 흔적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고 중요 구간을 지켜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브리핑 안내 도와드렸습니다. 지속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오다가 이렇게 세력들이 매도세를 나타낼 때 함께 매도를 진행을 해야 우리가 수익 벌 수 있는 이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.
이제 여러분들이 직장에 있으셔서 아니면 이 아침에 차트를 보기 어려우셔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좀 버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고, 이 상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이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이 우리기술투자의 차트 흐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즉 이런 파동 자체를 나타낸다라는 건데요. 세력들이 매집을 할 때 함께 매집을 진행하고, 고점에서 매도를 할 때 함께 매도하고, 다시 한 번 더 가격 자체가 눌릴 때 함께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기회 꽉 붙잡으셔서 여러분들 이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타점이 왜 중요한지 이 사례를 보여드리자면, 현재 차트는 제가 7월 11일에 촬영한 이제 로킷 헬스케어라는 차트입니다. 이제 로킷 헬스케어의 차트를 함께 보시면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한 심리적 매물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아, 여기서 매수해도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. 하지만 가격 자체를 한 번 더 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. 우리가 이렇게 세력들의 심리를 자세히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. 여기 구간도 보시면 가격 한번 빼고 추가적으로 상승을 시켰고, 다음날 피날레가 나오기 전에 한 번 더 가격 자체를 빼버렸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7월 11일 날 영상을 촬영하면서 여기 구간에서 우리가 매수 타점을 잡는 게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됐죠? 여기서 함께 매수를 진행을 하고 추가적으로 가격 상승이 나왔는데요. 하지만 오늘 이렇게 윗꼬리 모습을 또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함께 매수를 했다면 고가에서 팔고 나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죠. 보시면 제가 이것도 다 예상했던 일입니다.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세력들이 가격을 들어 올려서 다시 한 번 더 아래로 뺄 수 있다라는 거죠. 하지만 오늘 모습을 봤을 때 제가 지금 호가창이랑 같이 보고 있는데 잠시만요. 오늘은 이제 세력들이 확실하게 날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구간까지 가격대를 올려놔줬고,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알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어요. 저는 목표가까지 왔고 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여기 구간 보이시죠? 여기 구간 가격대를 빼지 않고 지속적으로 수급이 붙어주면서 올려줘야 된다. 하지만 이 호가 흐름상 서서히 물량을 던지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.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함께 팔고 나오지 못했더라면 보시는 것처럼 이 윗꼬리 상단에 물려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제가 이런 여러분들 심리적인 고통 느끼지 않도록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렇게 세력들의 타점과 심리를 분석해서 이렇게 수익을 즐기고 싶은 분들 여러분들 큰 거 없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이 하반기에 부자 되시라고 저에게 부자 딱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세요.
여러분들이 이렇게 구독자 인증해 주셔야 제가 이 타점 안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저와 함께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종목과 이 분석을 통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